1985년 3.1운동 기념비 추진회장을 맡아 주민의 뜻 전해드릴 때
1985년부터 주선되어 가래비 모퉁이에 기념비가 세워지고 그 후 3.1절이면 가래비 만세운동 기념식을 거행하게 된 것입니다. 나라의 독립을 위하여 목숨을 바친 만세병이 피 흘린 현장의 역사 유적을 되살리자는 것이 모두의 열망이었습니다. 그 혜택은 평생 동안 간직하겠습니다. 그간에 지도해 주신 데 경의를 표하며 건승을 빌면서 인사에 대합니다. 너무 감사하였습니다.
본인은 조태훈 회장님과 함께 평소 열망하였지만 이루지 못한 사업 세 가지를 위해 주력하고자 합니다. 첫 번째는 3.1운동 기념공원 조성 사업으로 성지화시키도록 노력하겠으며, 두 번째는 가래비 3.1운동 기념관을 건립하여 후손에게 만세운동의 역사를 전할 수 있는 교육장을 만드는 것입니다.
장 수여가 있겠습니다.
셋째는 아직까지 독립투사로 인정을 받지 못하고 계신 백남식, 이용화, 김진성 선생의 예우 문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하여 순국 열사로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조태훈 회장님 하시면은 양력 속에서도 나왔고 그동안에 우리 지역사회에서 걸어오신 길을 보면은 저절로 고개가 숙여진다. 이렇게 기념비를 두 번씩이나 만든다는 것은 전국적으로 찾아봐도 아마 없을 겁니다. 앞으로 우리 이재용 회장님이 이 순국 기념사업회를 이끌어 가시는데 여러분께서 큰 또 힘을 주셔야 된다.
존경하는 가래비 3.1운동 순국기념사업회 회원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, 가래비 3.1운동 순국기념사업회가 민족의 자긍심을 높이고 순국 애국 열사들의 뜻을 후세에 알리며 지역사회에서 존경받고 사랑받는 단체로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회원 여러분들께서 더욱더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
찍겠습니다. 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자, 하나, 둘.